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주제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rvey 설문 주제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이 고르지 않은 문제에서 나오는 네, 일반 혹은 돌발 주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인터넷이에요. 인터넷 좀 많이 어렵겠죠? 자, 우리 인터넷 같은 경우는 베트남어로 뭐라고 할까? 질문을 들어보시면서 키워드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질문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Bạn thường làm gì trên mạng Internet? Bạn có thường tìm kiếm hay mua sắm trên mạng không? Bạn có xem clip không? Hãy cho tôi biết về mọi việc bạn làm trên mạng. Tôi thường làm rất nhiều việc trên mạng Internet. Đầu tiên, tôi kiểm tra email mỗi ngày. Sau đó, xem tin tức trên mạng và xem clip về tin tức mới. Khi tôi đi ăn trưa hoặc tối với bạn bè, tôi thường tìm kiếm một số nhà hàng nổi tiếng trên mạng. Khi cần thứ gì, tôi thường mua sắm trên mạng vì vừa rẻ, vừa tiện lợi.
네, 인터넷이라는 단어는 베트남어로 이제 베트남식 발음을 해서 인터넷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혹은 그 인터넷 네트워크라고 해서 네트워크라는 단어, mạng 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같이 mạng, 인터넷 이렇게 사용하기도 해요. 네, 자, 그래서 그럼 같이 우리 첫 번째 질문, 인터넷에서 무슨 일을 주로 하냐라는 질문이었죠. 그거에 대한 답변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Tôi thường làm rất nhiều việc trên mạng internet. 자, 도입은 항상 이렇게 개괄적으로 들어가면 되죠. 저는 주로 làm 합니다. Rất nhiều việc, 많은 일을 해요. 자, 어디에서? Trên mạng internet. 자, 인터넷은 그냥 그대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 망은 아까 네트워크. 자, 네트워크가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우리도 네트워크라고 하긴 하지만 이게 그물 망자죠. 베트남 사람들은 그 망이라는 단어 그대로 mạng 이라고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인터넷이라는 거는 사실은 눈에 보일 때는 어떻게 돼요? 우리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컴퓨터 화면으로 우리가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자, 그렇기 때문에 그 화면 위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라고 할 때는 베트남 사람들이 전치사 trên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빠지면 어색해요. 그래서 trên mạng 이렇게 외워두시면 제일 좋습니다. Trên mạng 제일 좋아요. 자, 그래서 나는 주로 인터넷에서 매우 많은 일을 합니다 라는 게 이제 도입이었죠. 자, 그럼 하는 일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đầu tiên. 자, đầu tiên 이런 것들로 이제 여러 가지를 열거할 때 첫 번째로는 이렇게 해주면 좋죠. 자, 첫 번째로는 tôi kiểm tra email mỗi ngày. 자, 나는 kiểm tra. 자, 저는 kiểm tra 검사합니다. 체크합니다. 이메일을 검사해요. Mỗi ngày 매일. 자, sau đó 그 다음에 자, 이메일하고 그 다음에 xem tin tức trên mạng và xem clip về tin tức mới. 자, 이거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laughs> 자, 그 다음에는 xem 봐요. Tin tức. 자, 여러분 뉴스를 베트남어로 뭐라고 하냐면 tin tức이라고 합니다. 자, 뉴스를 뭐라고 한다? Tin tức, tin tức. 줄여서 그냥 tin으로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자, 그래서 tin tức 혹은 tin 이렇게 하면은 바로 뉴스가 됩니다. 자, 뉴스를 봐요. Trên mạng, 인터넷에서 뉴스를 봅니다. 그리고 xem clip. 자, 여러분 동영상 이런 거 베트남어로 뭐라고 하지? 자, 동영상은 베트남 사람들이 clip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영어인데요. 자, 이게 발음이 약간 clip 이렇게 위로 살짝 올라가요. 베트남 사람들 영어 읽을 때 뭔가 이렇게 P 이런 받침 있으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성조 꼭 붙이더라고요. 표기는 안 하면서. 자, xem clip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동영상을 봐요. Về tin tức mới, 새로운 뉴스에 관한, 자, 최신 뉴스에 대한 관한 이제 동영상을 봅니다. 음. 자, 그 다음 khi tôi đi ăn trưa hoặc tối với bạn bè, tôi thường tìm kiếm một số nhà hàng nổi tiếng trên mạng. 자, 그 다음에 또 인터넷을 어떻게 활용을 하나 했더니 내가 뭐 할 때? 자, khi tôi đi ăn trưa hoặc tối. 자, 점심 혹은 저녁을 먹으러 갈 때 누구랑? Với bạn bè, 친구들이랑. 저는 주로 tìm kiếm. 자, 우리 검색하다라는 단어. 인터넷 하면 검색하다라는 단어가 빠지면 안 되겠죠. 자, tìm kiếm이라고 합니다. Tìm kiếm 다 이게 찾다 이런, 구하다 이런 뜻인데 이게 이제 인터넷 관련해서 사용되면은 검색하다, 서치하다가 돼요. 자, 검색을 해요. Một số nhà hàng nổi tiếng. 자, 일부 레스토랑, 유명한 일부 레스토랑을 검색을 해요. 어디에서? Trên mạng. 자, trên mạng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Trên mạng, 인터넷에서. Khi cần thứ gì, tôi thường mua sắm trên mạng vì vừa dễ vừa tiện lợi. 자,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도 웬만한 거 이제 인터넷으로 다 사는 것 같아요. 자, khi 뭐뭐 할 때, cần thứ gì. 자, 이런 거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데, 자, 뭐라도 좀 필요할 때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gì 여기서는 이제 의문문을 만드는 구성 요소가 아니라 의문 대명사로 사용이 돼가지고 그냥 무엇이라도 thứ, thứ 는 이제 물건, 뭐 것들 이런 뜻이죠. 무슨 것이라도 이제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죠. 저는 주로 mua sắm trên mạng. 자, 이거 인터넷 쇼핑입니다. Mua sắm trên mạng. Trên mạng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인터넷 쇼핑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 vừa dễ. 자, vừa vừa 구문 나왔어요. 싸면서 tiện lợi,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이렇게 활동하시지 않을까. 쉬운 단어들 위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인터넷 관련해서 두 번째 질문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Bạn đã sử dụng Internet như thế nào để thực hiện một dự án? Khi nào thực hiện dự án đó và dự án đó về cái gì? Từ trước đến nay, tôi thường sử dụng Internet để thực hiện các dự án. Khi tôi thực hiện dự án về khảo sát tâm lý của người tiêu dùng, tôi cần nhiều thông tin trong nước và nước ngoài. Nhờ Internet mà tôi không cần đi công tác xa mà vẫn có thể lấy nhiều thông tin liên quan đến nó. Thêm vào đó, các thông tin trên mạng luôn được cập nhật. Tài liệu của tôi có độ tin cậy cao.
자, 이번 질문 여러분 들어보셨는데 조금 많이 어려우셨죠? <laughs> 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에서 어떻게 보면 잘못 걸리면 나오는 문제가 아닐까 싶긴 한데 이제 조금씩 우리 공부를 해가고 있으니까 이런 주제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수행을 할 때 이제 인터넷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 이런 질문이었어요. 음, 자, 과연 내가 알아들을 수 있을까? 질문 여러 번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역시 도입이랑 인터넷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내용을 구성해 보았으니 같이 보도록 할게요. Từ trước đến nay, tôi thường sử dụng Internet để thực hiện các dự án. 자, 우리 từ trước đến nay 이런 거는 외워두시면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자, 이게 뭐랄까, 우리가 말하기 시험을 준비할 때 늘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들 그런 거 이제 키워드를 그냥 가져와가지고 통째로 외웠다가 바로바로 사용하면 참 좋거든요. 그 중에 하나예요. Từ trước đến nay. 자, 이거는 예전부터 지금까지란 뜻이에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자, 예전부터 지금까지 저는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인터넷을 뭐 하기 위해서? Thực hiện các dự án. 자, 프로젝트 수행 이런 단어 참 어려운데요. 자, 이 베트남어로 프로젝트 수행. 일단 프로젝트 같은 그런 거는 dự án이라고 합니다. dự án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thực hiện 하면 이게 이제 실현하다라는 뜻인데 수행하는 것도 thực hiệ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hực hiện các dự án 프로젝트를 수행하다 키워드로 외워두세요. 자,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Khi tôi thực hiện dự án về khảo sát tâm lý của người tiêu dùng, tôi cần nhiều thông tin trong nước và nước ngoài. 오, 자, 이게 좀 어렵긴 하네요. 자, 내가 뭐 할 때? thực hiện. 자, 수행을 할 때. dự án, 프로젝트를 수행을 할 때. 자, 근데 뭐에 대한 프로젝트였냐면 khảo sát. 자, khảo sát 하면 조사하는 거예요. 조사. 주로 그 설문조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khảo sát입니다. 자, tâm lý, 심리, 심리. 자, người tiêu dùng. 자, người tiêu dùng은 소비자. 소비자의 심리 조사. 이런 주제에 관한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자, 그때 저는 cần nhiều thông tin, 어, 많은 정보가 필요했어요. 자, thông tin, 정보입니다. 자, 근데 정보가 어디에서 필요했냐면 trong nước 국내와 nước ngoài 해외에 이런 정보가 필요했습니다. 음흠. Nhờ Internet mà tôi không cần đi công tác xa mà vẫn có thể lấy nhiều thông tin liên quan đến nó. 자, 그랬구나. 자, 여러분, nhờ에다가 뭐 박스 같은 거 쳐주세요. nhờ. 자, 그 다음에 mà 요것도 해주세요. 자, 그래서 보통은 이제 구문이에요. nhờ A, mà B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A 덕분에 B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어떻게? A 덕분에 B 하다. 자, 누구 덕분에? 인터넷 덕분에. 자, 나는 không cần đi. 자, 갈 필요가 없었어요. 어디를 가요? Công tác xa. 멀리 출장 갈 필요가 없었고요. 약간 많은 근데요. 없었는데 근데요. 약간 많은 사실은 저희 굳이 넣지 않아도 돼요. 근데 넣으면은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laughs> 넣었습니다. 자, vẫn 여전히 có thể lấy. 자, 할 수 있었습니다. 자, lấy 하면 취하다, 얻다란 뜻이죠. 많은 thông tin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어요. 자, 무슨 정보냐? Liên quan đến nó, 여기 이제 정보를 꾸며주고 있죠. 그것에 관한. 자, Liên quan đến, 연관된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자, 그것에 연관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Thêm vào đó. 자, 이런 접속사 꼭 외워주세요. 그 이외에도 그에 추가해서 các thông tin trên mạng luôn được cập nhật. Tài liệu của tôi có độ tin cậy cao. 좀 단어가 어렵긴 하네요. 자, các thông tin trên mạng. 인터넷 상의 각 정보들은 항상, 자, được, được은 여기서 수동형으로 쓰였습니다. 자, 여기 수동형에 관련한 동사는 cập nhật이에요. 자, cập nhật. 자, 이런 단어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이거 컴퓨터 용어예요. 어, cập nhật은 그 업데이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스템 업데이트도 당연히 cập nhật이고 이런 정보 같은 거 업데이트 되는 거 있잖아요. 최신 정보를 이렇게 탁탁탁 넣는 거. 그런 게 바로 cập nhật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업데이트가 되어서 tài liệu của tôi 저의 자료는, 자, 이런 프로젝트 수행할 때 자료가 중요하죠. 자, 고 있습니다. Độ tin cậy. 자, độ tin cậy 하면 신뢰성이에요. 신뢰도, 신뢰성. 그래서 신뢰도, 신뢰성이 높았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인터넷을 이렇게 활용을 했더니 좋은 결과가 있었다는 식으로 지금 대답을 구성해 보았는데, 자, 이런 문제는 사실은 안 나오면 좋긴 하겠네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이런 단어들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이 나중에 그 베트남어로 신문 보실 때 이런 단어들 그대로 나오거든요. 음, 그대로 나옵니다. 뭐에 관한 조사 관련해서 뭐, 뭐 했다, 연구하다 이렇게 할 때 조금 어, 베트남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고 싶으신 분, 베트남어로 자료도 검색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어휘를 꼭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할까요? 음. 자, 다음 주제. 재활용. <laughs> 자, 이런 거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OPIc 문제 가끔씩 나오더라고요. 네, 재활용 가끔씩 나옵니다. 네, 시즌 되면 또 자주 나오기도 합니다. 자, 재활용 베트남어로 과연 뭐라고 할까? 자, 여러분 역시 질문을 들으시면서 재활용 키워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Bạn có thể cho tôi biết về cách tái chế của nước bạn không? Người ta thường tái chế những vật dụng nào? Người Hàn Quốc phải tái chế theo quy định pháp luật. Người Hàn Quốc thường tái chế các đồ nhựa, vỏ lon, chai thủy tinh, kim loại, vân vân. Ở Hàn Quốc, khi vứt rác, người ta cần phải phân loại các loại rác tái chế khác nhau rồi bỏ vào thùng riêng. Khoảng một tuần một lần, xe tải tái chế đến thu gom những vật dụng đó. Người Hàn Quốc nghĩ tái chế là việc đương nhiên.
네, 자, 재활용 베트남어로 tái chế라고 하는데요. Tái라는 단어는 다시 제자, 그러니까 제자를 이제 베트남식으로 한자로 읽은 거예요. Tái고요. 그 다음에 chế 라는 단어는 제조하다 할 때 제자거든요. 그래서 다시 제조해서 만들 수 있는 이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어로는 tái chế라고 해요. 그게 바로 재활용입니다. 키워드로 잘 들어보셨나요? 자, 그럼 분명히 본문에 또 나올 테니까 같이 보면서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이 뭐였냐면은 어, 당신의 나라의 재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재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재활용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행해지고 있는 것들 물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도입으로 문장을 보고요. 한국의 재활용 방법, 무엇을 재활용하는지 이런 것들로 구성된 답변을 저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gười Hàn Quốc, 한국 사람들은 phải 해야 합니다. Tái chế theo quy định pháp luật. 자, <laughs> 도입이 조금 어렵네요. 그죠? 자, tái chế 이게 바로 재활용이에요. 자, 뭐에 따라서? Quy định pháp luật. 자, 이것도 여러분 외워두시면 정말 좋은 단어인데, <laughs> 정말 좋은 단어인데. 자, 우리 pháp luật 하면 법률이에요. 법률. 음, 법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법에 따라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는데 베트남 사람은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걸 좋아해요. 법률의 규정에 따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quy định pháp luật 정말 많이 나와요. 특히 그 베트남 공문서, 공산당 문서 같은 경우는 이 단어가 빠질 수가 없어요. 법에 따라서 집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이거 quy định pháp luật 외워두시는 걸로 추천. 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자, 법률 규정에 따라서 반드시 재활용을 해야 합니다. 그렇죠. 자, người Hàn Quốc thường tái chế các đồ nhựa, vỡ lon, chai thủy tinh, kim loại vân vân. 자, 여러분 재활용하는 품목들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걸 이제 베트남어로 표현하다 보니까 단어들이 좀 낯선 단어들이네요. 자, 한국 사람들은 주로 tái chế 재활용을 합니다. 자, 뭐를요? Các đồ nhựa. 자, đồ nhựa. 자, 이 nhựa가 그 플라스틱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đồ가 물건이니까 플라스틱으로 만든 물건들, 그러니까 플라스틱 제품들. 자, 그 다음에 vỡ lon. Lon 하면은 여러분 그 캔 있잖아요. 캔을 lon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콜라 같은 걸 예를 들면 사서 마셨어요. 그럼 안에 있는 내용물은 우리가 다 마셨으니까 우리가 재활용을 할 때는 그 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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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죠? 내용물이 없는 그 캔만 하겠죠. 그래서 요 vở는 이제 그 껍질이란 뜻인데 그 베트남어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캔 껍질, 그리고 그 내용물이 없는 그 캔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chai thủy tinh. 자, chai는 병이고요. Thủy tinh 하면 유리, 유리병. 자, 네, kim loại, kim loại 하면 금속, 음, vân vân. 자, 이런 것들을 재활용합니다. 자, 단어들이 <laughs> 갑자기 어려워져요. 그죠? 하지만 이런 건 핵심 단어이기 때문에 뭐 네 개가 좀 어려우시면 한 세 개 정도는 꼭 공부를 해주세요. 재활용을 대답하기 위해서. 음. Ở Hàn Quốc, khi vứt rác, người ta còn phải phân loại các loại rác tái chế khác nhau rồi bỏ vào thùng riêng. 음. 자, 이제 이제 구체적으로 재활용 관련해서 어떻게 하는지 묘사가 들어간 문장인데요. 자, 한국에서는 뭐 할 때? Khi vứt rác. 자, 여러분 rác 하면은 이제 쓰레기통, 아, 쓰레기통이 아니라 쓰레기예요. 쓰레기. 그래서 쓰레기통에 이게 이제 thùng rác이라고 쓰여 있거든요. 베트남 가시면. 자, rác 쓰레기고 vứt은 버리다. 자, 뭐 할 때? 쓰레기 버릴 때요. Người ta 사람들은요. Cần phải 뭐뭐 해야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phân loại. 자, 우리 쓰레기 버릴 때 재활용하려면은 분류를 해야 되겠죠. Phân loại, 분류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các loại rác tái chế, 재활용이 되는 쓰레기 각 종류를 분류를 해야만 합니다. 자, 근데 khác nhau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서로 다른.
자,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따로 분류를 하고 금속은 금속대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을 표현한 문장이죠. 그리고 rồi. 자, 여기서 rồi는 접속사로 쓰였기 때문에 앞에 거 하고 나서 뒤에 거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분류를 한 다음에 bỏ vào thùng riêng. 자, 이거를 버려야 돼요. 음, 뭐 하면 버리다 라는 뜻인데요. 음. 뒤에 vào가 있으면은 이제 넣다라는 뜻이 됩니다. 내가 버려서 이따가 집어넣는 거. 쓰레기통에 집어넣는 것도 버려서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bỏ vào라고 씁니다. Thùng riêng. thùng은 통이에요. 자, 각각의 개별적인 통에 집어넣습니다. 여러분 그 가정집에 다 있으시죠? 그 재활용용 이렇게 그 자루, 뭐지? <laughs> 재활용용 자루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이제 통이라고 근데 표현을 했어요. 자, khoảng một tuần một lần. 자, 약 một tuần một lần 일주일에 한 번씩. Xe tải tái chế đến thu gom những vật dụng đó. 자, 여러분의 동네는 어떠신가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게 오시거든요. 자, 약 일주일에 한 번씩 xe tải. 자, 누가 오죠? 트럭이 와요. 엄청 큰 트럭이 오죠. 자, 어떤 트럭이에요? Tái chế, 재활용 트럭이 옵니다. 자, 와서 thu gom. 자, thu gom 하면은 수거하다라는 뜻이에요. 가져가는 거 수거합니다. Những vật dụng đó, 그 용품들을 여기서 지금 용품으로 했는데 지금 재활용 쓰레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 물건들을 이제 수거해 갑니다. Người Hàn Quốc nghĩ tái chế là việc đương nhiên. 자, 그래서 이 문장 참 중요하죠. 자, người Hàn Quốc, 한국 사람들은 nghĩ 생각을 합니다. Tái chế 재활용은 việc đương nhiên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 해외에서 조금 살아봤는데 이 재활용 잘하는 나라 정말 우리나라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다른 나라들은 정말 재활용 안 하고 막 버리더라고요. 너무 충격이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재활용이 굉장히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분이 하시는 재활용을 이런 단어를 <laughs> 사용을 해서 쭉쭉쭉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활용 관련해서 두 번째 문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Bạn thường tái chế ở nhà như thế nào? Khi nào bạn thường tái chế? Một tuần, bạn thường tái chế mấy lần? Hãy nói thật chi tiết. Mỗi ngày, gia đình tôi đều tái chế. Mỗi khi bỏ rác, tôi thường phân loại rác rồi bỏ vào thùng riêng. Ở ban công nhà tôi có bốn thùng đựng rác tái chế dành cho kim loại, thùng giấy, đồ nhựa, túi ni lông. Vì thế khi bỏ rác, tôi thường bỏ vào các thùng đó luôn cho tiện. Sau đó, một tuần một lần, tôi đem những thùng đó để vào nơi riêng cho rác tái chế vào ngày xe tải tái chế đến.
자, 우리 콤보 문제가 나오면 항상 그렇듯 첫 번째는 약간 개괄적인 거를 묘사하는 거. 우리나라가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이 나왔으면 이제 두 번째 문제 같은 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지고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상세하게 한 발 더 들어가는 게 이제 OPIc 쓰리 콤보 문제의 특징이죠. 그래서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집에서 여러분이 재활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아, 첫 번째 문제 그거 외우기도 힘들었는데 그냥 그걸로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해도 되긴 합니다. 대신 점수가 안 나오겠죠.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좀 비슷한 류의 질문을 하나는 좀 일괄적으로, 일반적으로, 하나는 좀 구체적으로 하는 거는 그만큼 어휘력이 얼마나 많은지, 표현력이 많은지 그렇게 테스트하기 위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 같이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재활용 어렵긴 하지만. 자, 집에서 재활용하는 방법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떠신지? Mỗi ngày gia đình tôi đều tái chế. 자, 매일 우리 가족들은 다, 자, 뭘 한다? 자, 여기서 mỗi랑 đều랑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마다 우리는 다 하니까 정말 그 날마다 날마다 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재활용을 합니다. 자, 뭐 보도록 할게요. Mỗi khi bỏ rác, tôi thường phân loại rác rồi bỏ vào thùng riêng. 자, 앞에 나왔던 어휘를 살짝 바꿔주었어요. 뭐 할 때마다? 쓰레기를 버릴 때마다. 자, 쓰레기 버리는 거 우리 vứt rác이라는 단어도 쓰레기 버리는 거고 bỏ rác 이것도 쓰레기 버리는 겁니다. 같은 말이에요. 자, 쓰레기 버릴 때요. 나는 주로 phân loại 분류를 합니다. 자, 쓰레기를 분류를 해요. 그 다음에 자, bỏ vào thùng riêng 분류를 해서 그 다음에 개별적인 통에 넣습니다. Ở ban công nhà tôi có bốn thùng đựng rác tái chế dành cho kim loại, thùng giấy, đồ nhựa, túi ni lông. 자, 이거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가정집에서 많이 재활용하지 않을까요? 쓰레기를 한 방에 버린 다음에 나중에 하면은 좀 피곤하니까 아예 버릴 때부터 따로따로 분리해서 버리는 거죠. 그렇게 한번 내용을 작성해 봤는데요. 자, 여러분 ban công 하면은 이게 베란다예요. 발코니 베란다. 네, ban công. 자, 우리 이제 베란다에는요, 어, 네 개의 통이 있어요. 자, thùng 하면은 어, 이렇게 보관하다, 담다 이런 뜻이에요. 담는 통이 있어요. 자, 뭘 담아요? 재활용 쓰레기를 담는 통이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뭐를 위해서 할애됐냐? 좀 더 구체적으로 가는 거죠. 자, 일 번 kim loại 금속, thùng giấy. 두 번째는 종이류 담는 통. 자, 네, 세 번째는 đồ nhựa 플라스틱주 넣는 거. 그 다음에 túi ni lông 비닐류 넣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개별적인 이러한 그 통이 있다고 하네요. 자, Vì thế khi bỏ rác, tôi thường bỏ vào các thùng đó luôn cho tiện. 자, 그래서 자, 이런 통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khi bỏ rác 쓰레기를 버릴 때 tôi thường, 자, 저는 주로 bỏ vào, 자, 주로 이제 집어 넣어요. 쓰레기를 넣어요. Các thùng đó 그 통들에 쓰레기를 넣습니다. 자, luôn cho tiện. 자, 어, 여기서 luôn은요, 어, 항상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문장이 사실은 끝났다고 봐야 돼요. 그 cho tiện은 뒤에 약간 좀 음, 뭐랄까, 그냥 군더더기를 약간 붙은 느낌으로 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luôn은 문장 끝에 있는 luôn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 luôn은 서술어 앞에 쓰였을 때는 빈도부사로 항상이라는 뜻이지만 문장 끝에 사용되게 되면은 아예 한 번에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뭔가 번거로운 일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만약에 미리미리 한 번에 딱 해버리면 번거로운 일을 피할 수 있겠죠. 그런 거 표현을 할 때 동사 뒤에 그리고 문장 주로 끝에 끝부분에 와요. 그때 luôn을 붙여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나는 주로 그냥 아예 미리 이렇게 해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쓰레기를 한 번에 버렸다가 그거를 다 다시 찾아가지고 분류하면은 그거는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 되죠. 근데 그러기 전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아싸리 한 번에 네, 그렇게 해버린다라는 표현을 요 luôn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앞에서부터 다시 해석해 볼게요. 그래서 쓰레기를 버릴 때 저는 주로 아예 한 번에 그냥 미리 먼저 자, 그 통에다가 한 번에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다 한 번에 모이는 게 아니라 비닐류는 비닐류 통에 아예 넣고 플라스틱류는 플라스틱 통에 아예 넣고 이런 표현이에요. 자, 근데 cho tiện 뭐 하도록? 편리하도록, 편하도록 음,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Sau đó 그 다음에 một tuần một lần 어, 일주일에 한 번씩 tôi đem những thùng đó để vào nơi riêng cho rác tái chế vào ngày xe tải tái chế đến. 음, 자, 여러분의 아마 제, 주로 아파트에 사시게 되면 재활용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자, 그 후에 자, 이렇게 일단은 버릴 때 아싸리 이렇게 좀 <laughs> 아싸리 네, 버릴 때 이렇게 분리해서 버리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나는 가지고 갑니다. 자, đem 하면은 가지고 가다라는 뜻이에요. 자, 뭐를? Những thùng. 자, 이 thùng이니까 통을 지금 네 개가 있었죠. 그 통을 가지고 간대요. 자, 뭐 하기 위해서? Vào, 자, 넣기 위해서. Nơi riêng. 자, 여러분 보통 아파트나 어떤 주택이라고 해도 어떻게 재활용하는 그런 구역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재활용할 수 있게 딱 그 일주일에 한 번씩 <clears throat> 그 구역을 이제 따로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nơi riêng이 되는 거죠. 그 재활용만을 위한 이제 그런 장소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뒤에 나옵니다. Cho rác tái chế, 재활용 쓰레기만을 위해서 있는 개별적인 장소에 넣기 위해서 그 네 가지 통들을 가지고 갑니다. 자, 언제? 날짜가 언제죠? 자, ngày xe tải tái chế, 자, 재활용 트럭이 đến 오는 날에. 음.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재활용을 할 때 아예 미리미리 딱 해서 버리는 것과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정해진 일정한 날짜가 되면 그걸 가져가서 정해진 구역에 넣는다. 이제 이게 사실은 주된 이야기죠. 자, 이 재활용 부분은 사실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안 나오면 <laughs> 제일 좋겠어요. 저도. 특히 이제 아이엠 쓰리 준비하실 때는 재활용 나오게 되면은 아, 이제 막 너무, 너무 흥분하게 되는 거죠. 일단 재활용의 단어도 좀 어렵고 재활용 용어 다 외워야 되고 재활용 과정도 설명해야 되니까. 자, 하지만 재활용이 좀 잘 나오기도 하니까요. 여러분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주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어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 nhé.